안타깝게도 설교 제목이 영어지만 함께 읽어주십시오. 시작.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감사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이 요한을 통해 주시는 이 복음의 말씀이 우리의 이야기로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천 년 전 이 땅에 주신 말씀이 오늘도 여전히 일하고 있음을 인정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 마음껏 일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여러분 말씀을 시작하면서 제가 아주 비싸게 돈 주고 강의 듣고 배운 게 하나 있는데 알려드리겠습니다. 인기가 많아지는 법. <laughs> 자, 인기가 많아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모든 상황에 다 쓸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칭찬을 잘 못합니다. 정말 못합니다. 자, 한번 우리 그 여러분 속으로 해보세요. 밖으로 하시면 굉장히 부끄러운 대답을 할 게 뻔하기 때문에 속으로 해보세요. 만약에 여러분과 이성교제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뭐 그럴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일이 발생했어요. 막 놀랍게도 일어났어요. 근데 그 상대방이 대단한 일을 했어요. 뭐 이렇게 해볼게요. 직장에서 승진을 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남자는 상관없어요. 승진했어요. 자, 어, 나 승진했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속으로 하세요, 제발. 여기서 막 제발 이거 수고했어. 이건 사장님이 직원한테 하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수고했어 최악. 네, 방금 있었어. 지금 세 명 있었어요. <laughs> 내가 들었어. 속마음 들었어요. 수고했어 최악이에요. 안 돼요. 여기서 최, 수고했어만큼 나쁜 게 있어요. 우리가 대부분 그렇게 듣고 자랐습니다. 우리 부모님으로부터 그렇게 칭찬을 듣고 자랐는데 제일 최악이 뭐냐면 이거예요. 거봐, 내가 말한 대로까지 되잖아. 이게 우리 엄마 아빠는 보통 어떻게 했냐면 역시 너는 우리 딸, 역시 너는 내 아들이야 하면서 누가 강조돼요? 정작 기뻐해야 할 상대방이 아니라 너를 낳은 내가 높아지죠. 그래서 칭찬을 듣는데 기분이 이상해. 나는 안 좋고 본인이 좋아. 칭찬을 하는 사람이 좋고 나는 별로 안 좋은 이런 상황. 그래서 이렇게 연애를 하고 이렇게 사람 관계를 하다 보면요, 인기가 있을 수가 없어요. 인기 있는 사람들은 뭐냐면 칭찬할 상황이 생겼을 때 상대방을 높입니다. 자, 이거의 정석이에요. 자, 아까 했던 상황 똑같이 해볼게요. 나 승진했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외우세요. 영어 회화 외우듯이 외우세요. 내가 이렇게 좋은데 넌 얼마나 좋겠어. 이거예요. 상대방 감정을 읽어주고 상대방을 높여주는 게 이게 올바른 칭찬의 방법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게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게 전혀 다뤄지지 않고 뭘 해요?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결혼해서 수고했어 하고 사장님이 직원한테 하듯이 수고했어. 그리고 제일 최악인 게 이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가 그러고 살았어요. 여보, 나 승진했어. 그러면 우리 엄마가 뭐라 그래요? 거 봐, 내가 시킨 대로 하니까 됐지. 역시 내 말 들어서 안 되는 게 없다니까. 거 봐, 내 말대로 하면 되잖아. 이렇게만 해 앞으로도 하면서 자기를 계속 높여요. 그래서 <laughs> 승진하는 아빠는 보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열심히 해서 엄마 기쁘게 한 게 끝이에요. 그죠? 이게 문제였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똑같이 반복하고 있다면 변화가 안 돼요. 그러니까 칭찬의 핵심은 뭐냐면 주어를 바꾸는 겁니다. 뭐라고요? 주어를 바꾸는 거. 근데 오늘 말씀드리려는 게 이것이 끝은 아니고 이 주어가 바뀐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우리 성경에서도 이 주어가 바뀌면 어떤 상황이 일어나는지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제 사마리아 여인 이야기를 우리가 계속하고 있었고 이게 아직도 몇 개가 남았어요. 대단하죠? <laughs> 근데 이제 사마리아 여인의 지난주 상황을 살펴보면요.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 만났고요. 예배에 대해서 배웠고요. 동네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때 여자 여인 떠난 다음에 제자들이 삼각김밥과 컵라면을 들고 나타났어요. 씨유 갔다 와서 예수님 드실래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나 안 먹어. 누가 밥, 누가 드렸어? 그랬더니 아휴, 하나님 뜻을 이루는 것이 나의 양식이니라. <laughs> 여기서 한마디 딱 깔아놓고 끝났어요. 그 다음 이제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상황인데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이 동네에 가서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극찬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나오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삼십오 절부터 볼 수 있는 분은 따라서 보세요. 읽진 않을 거예요. 내용이 많아서. 삼십오 절부터 쭉 보면 너희는 추수할 때가 네 달이 지나야 된다고 했지만 아니야, 지금 밭이 휘어졌어. 추수할 수 있어. 왜? 사마리아 여인이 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절들 쭉 보면 우리가 노력한 걸 얻는 게 아니라 누가 노력한 거를 우리가 거두는 거야. 심은 자와 거두는 자가 다를 수 있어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뭐예요? 사마리아에 이미 예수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닌 사마리아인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있으니 우리는 가서 거두기만 하면 돼 라는 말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사마리아 여인이 가서 전도하는 일에 대해서 제자들이 하는 것 이상의 기대와 그 다음에 결과를 낼 것이라는 걸 이미 알고 계시는 거죠. 사마리아 여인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예수님이 굉장히 박수를 보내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여기서 잠깐만 나누고 넘어갈 내용이지만 사실 이, 요것만 해도 원래 설교 한 편을 해야 되는데 아쉽지만 넘어갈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선교를 받는 사람은요 빨리 선교를 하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이 여인은 되게 멋진 게 뭐냐면 예수를 만나자마자 전도하는 사람이 됐어요. 이거는요, 예수를 믿는 연차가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내가 예수를 삼십 년 믿으면 삼십 년만큼 전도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한 달 믿었다고 전도 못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은 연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예수를 믿었으면 즉시 전하는 자가 되기 위한 노력들을 시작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걸 제일 잘한 나라가 조선이란 나라예요. 세계에서 이 등 선교사를 두 번째로 많이 파송하는 나라 대한민국. 복음을 받아들인 지 역사가 백 년이 조금 넘는 나라가 그럴 수 있다는 것은 진짜 이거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조선의 기독교가 살아남은 이유는요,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됐기 때문입니다. 우리 청년 세대가 일어난다는 건요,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였으면 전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과 다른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선교의 대상에서 선교의 주체가 되십시오. 할렐루야. 강력하게 권유합니다. 근데 오늘은 이거 중요한 얘기지만 핵심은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게 이제 삼십구 절부터 나오는데 삼십구 절의 말씀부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여기 중요한 게 있어요. 뒤에 보면 그 동네 중에 사마리아인도 아니고요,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었답니다. 열매를 많이 맺은 거죠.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 앞에 나와요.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말이 내 말이 아니고 예수님 말이야 하고, 이게 뭐냐면 주어가 바뀐 거예요. 자, 이거예요. 정확히 예를 들어볼게요. 화면 없애주세요. 내가 우울증 환자였는데 있잖아. 내가 알잖아. 내가 남편 많아가지고 아우, 내 남자 관계 꼬여가지고 나 우울증에다 막 댕기면서 난리였는데, 야, 내가 이거 다 나았잖아. 이걸 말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말한 게 아니라 뭘 말한 거냐면, 이 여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만나고 인생이 변했어요. 가서 내게 행한 일을 얘기했다 그랬어요. 이거부터 얘기했을 거예요. 야, 있잖아. 저기 있잖아요. 내가 제가 예수님이라는 분을 만났거든요. 근데 아시죠? 저 어떤 사람이었는지. 제가 예수님 만나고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와, 저 남자 문제 막 이런 것들 너무 힘들었는데 예수님 만나고 다 해결했잖아요. 와, 우울한 문제 예수님 만나고 다 해결했잖아요. 아마 이랬을 거예요. 이 말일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내게 행한 일을 얘기한 거예요. 내가 뭘 잘했다가 아니라 내가 있잖아, 예수님 만났잖아. 야, 근데 내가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내가 고쳐졌어. 봐. 내가 내가 내가. 내가가 아니라 예수님이 내가 행한, 행한 일을 말했더니 전도가 되었다는 말과 같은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이것이 바뀌어야 돼요. 내가 뭘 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하신 일이 우리의 주요 문법이 되어야 합니다. 그걸 영어로 God Sense라고 표현해요. 센스가 문법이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God Sense는요, 하나님 중심의 문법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 중심의 문법. 자, 이 반대편에 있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다 알고 있습니다. 아이폰 사용자들 문자를 뭐라고 부르죠? 모릅니까? 아, 뭐 아이폰을 저만 쓰나요? <laughs> 아이메시지. 그렇죠? God Sense의 반대말이 아이메시지예요. 내가 뭐 했는데, 내가 뭐 했는데, 이게 앞서는 게 아이메시지고요. 이 반대편은 이게 God Sense예요. 자, 우선 얘기해드리면 God Sense는 하나님 중심의 문법이고요. 아이메시지는 나 중심의 문법인데, 나 중심의 문법을 가장 기뻐하는 존재가 누구냐 하면 사탄입니다.
사탄이 끊임없이 주는 메시지는 너를 위해 살아. 네가 잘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리로 끊임없이 올려줍니다. 여러분, 사탄도요, 자존감을 올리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진짜예요. 요즘 이 현대 미디어와 감성이 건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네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달아 라고 말을 해요. 하나님도 네가 소중한 존재임을 깨달아라고 말하는데 뭐가 다르냐면 너는 너로서 충분해라고 세상은 말하고요, 하나님은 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충분해라고 말합니다. 반대말이에요. 근데 우리는요, 이런 감성적인 걸 건드려주면 그거에 너무 푹 빠져요. 그런 걸로 인해서 지금 현대사회가 차별이니 혐오니 이런 문제 다 겪고 있는 거예요. 네가 최고라고 하니까 내 마음이 최고네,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질서라는 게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건 차별과 혐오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 떠난 죄인들의 죄의 문제인 거예요. 근데 그것들을 제도와 법으로 해결하려니까 됩니까? 며칠 전에도 지금 서울에서 또 엄청나게 크게 집회했잖아요. 그런 걸로 해결이 될까요? 해결이 안 됩니다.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God Sense, 하나님 중심의 문법으로 생각과 우리의 표현들이 바뀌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I 메시지로 살았을 때 인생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설명해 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이게 건드려지지 않은 상태로 만약에 결혼을 했다고 해봅시다. 나 중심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나 진짜 힘들었잖아. 아, 나 정말 어려웠잖아. 아, 나 정말 그랬어. 그랬을 때 상대방도 어떤 생각을 해요? 나도 힘들었잖아. 나도 그랬잖아. 해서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내 탓을 엄청 하든가 아니면 상대방 탓을 엄청 하든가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펼쳐지는 거예요. 내 탓을 하는 사람들은요, 이런 거예요. 막 우리 여자분들 그런 거 있죠. 연애하고 나서 많이 하는 이야기. 아, 잡은 고기는 밥 안 준다 이거지. 이거 있죠. 뭔지 아시죠? 잡은 고기는 밥 안 준다 이거지. 이거. 그래서 이 결혼하고도 그래요. 그래서 아, 내가 화, 결혼하고 화장도 안 하고 그러니까 나를 내가 안 예뻐서 그러나 보다. 내가 미워져서 그런가 보다 해가지고 막 열심히 꾸미고 화장을 하고 막 집에서도 예쁜 옷 입고 있고 막 난리를 쳐요. 근데 남편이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 속상해. 내가 여전히 안 예쁜가 보다 하고 끊임없이 depression 됩니다. 애기 낳고 나면 더 심해져요. 끊임없이 내려가가지고 자존감은 바닥을 찍고 남편의 사랑을 하나도 못 받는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계속 만들어 놓습니다. 이게 I 메시지의 결론이에요. 반대는 뭐예요? 반대는 상대방을 탓해요. 그래서 I 메시지니까 내가 이렇게 꾸미고 있는데 네가 나한테 예쁘다고 안 해? 너 나쁜 놈이야. 너 잡은 물고기한테 밥 안 준다 이거지? 그러면 이제 결혼과 이혼 사이 이런 데 나오는 거예요. 어쩌겠습니까? 상대방 탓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희 속사람학교 이제 리더들은 이거 자세히 나누고 있지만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말이 이거예요. 둘 중에 하나는 죽어야 끝납니다. 내가 죽든 상대방이 죽든. I 메시지의 결론은 결국 사망이에요. 죽을 때까지 사탄이 그걸 파고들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하나는 죽을 때까지. 이게 육신의 생명이 끊어지지 않더라도요, 영혼이 다 죽을 때까지 사탄이 계속 붙잡고 매달립니다. 아이 메시지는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God Sense, 하나님 중심의 문법. 하나님이 나에게 뭘 하셨는지를 이야기할 때 심지어 전도까지 된답니다. 그러면 전도가 되는데 이 여인의 삶은 어떻겠어요? 완전히 변화된 것이죠. 삶에 주어졌던 문제들이 해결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문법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기를 힘쓰면 문제는 해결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핵심이에요. 근데 우리가 대한민국 사람들은요, 종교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교회도 되게 열심히 다니죠. 그러면서 빠지는 함정이 하나 있어요. 사탄이 열심히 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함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네 열심으로 뭔가 하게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둘 중에 뭐가 맞는지 보십시오. 일 번, 내가 기도를 열심히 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셨어. 이 번, 하나님이 기도하면 응답하신다 약속하셨어. 그래서 난 기도해. 일 번과 이 번 중에 뭐가 더 성경적입니까? 이 번이죠. 근데 우리는 일 번을 열심히 합니다. 그러면 사실요, 기도하는 대상이 바뀌어도 똑같아요. 부처님한테 열심히 절하면 들어주시는 거 아닙니까? 똑같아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가 달라요? 거기는 약속이 없고요. 우리는 약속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응답하시겠다고 성경에 약속을 했고요. 텍스트로 약속을 했고요. 다른 종교에는 약속이 없습니다. 부처라는 사람은요, 단 한 번도 내, 나한테 기도하면 내가 기도에 응답할게라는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그냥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면 들어주겠지 하고. 지성이면 감천이니까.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들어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약속했기 때문에 기도하면 응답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아이 메시지를 벗어나서 God Sense로 가는 거는요, 우리 인생에 굉장히 커다란 변화들을 가져옵니다. 여러분, 힘든 것들 많으시잖아요. 이 시대 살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그 주어를 바꿈으로 변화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사실을 꼭 믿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주어를 바꿨을 때 어떤 열매가 맺혔는지 성경에 나와요. 사십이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 장 사십이 절입니다. 자, 시작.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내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인 줄 앎이라 하였더라. 보세요. 시작은 이 여인이 했습니다. 그런데 내게 하신 하나님의 일들, 예수 그리스도가 내게 하신 것들을 전했더니 많이 믿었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나, 그 여인한테 붙은 게 아니라 예수한테 가서 붙어버렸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교회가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끊임없이 말하고요. 그걸 통해 온 사람들을 예수님께 붙여두는 것. 그게 교회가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자주 말할 건데요. 저한테 붙지 마십시오. 목회자라는 사람도요, 언제나, 언제나 무너지고요, 언제나 쓰러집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도 저는 수도 없이 시험 들었고 수도 없이 쓰러졌고 다시 일어났을 뿐입니다.
저한테 굉장히 의존하는 신앙은요, 성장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무시해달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저한테 지나치게 의존하는 신앙은 성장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자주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신앙을 관리하는 관리자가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께 여러분을 붙여놓는 도구에 불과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말함으로 여러분이 하나님께 붙는 것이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일이에요. 하나님께 붙으셔야 돼요. 이 여인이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말하니까 사람들이 말하는 거예요. 그 여자에게 말하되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 때문이 아니라 내가 예수를 참으로 구주인 줄 알았기 때문이야. 얼마나 멋집니까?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너무 간절히 소망해요. 근데 너무 감사한 거는요, 우리한테 그런 기회가 왔죠. 어떤 기회? 우리 돌아오는 금요일 토요일에 캠프 하잖아요. 지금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말씀드리면 이거 지금 저희 교회 수련회를 가는 게 아닙니다. 이 시국에 저희가 그래도 백 명을 모았어요. 백 명을. 진짜 너무 감사한 거는요, 돈 주고 홍보 하나도 안 했습니다. 유료 홍보를 아예 안 했어요. 처음이에요. 정말 처음이에요. 왜냐하면 백 명 와봤자 백 명 와봤자 어 백 명 오면 돈 많이 들어오겠네 생각하시죠? 무조건 마이너스입니다. 백 명 정도 규모로 집회하면 무조건 마이너스예요. 왜냐하면 홍보비 어디 신문 하나 나가고 뭐, 뭐 페이스북, 인스타 이런 데 한 번 나가면 십만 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그냥 깨지는데요. 백 명 와봤자 저희가 현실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돈이 이삼백만 원이 안 됩니다. 그걸로 강사비에다가 여러분 치킨 뭐 한두 마리 먹습니까? 엄청나게 먹여야 되고요. 그죠? 치킨 먹여야지, 강사비 줘야지, 차비 써야지, 뭐 택시비 해야지, 뭐 하면 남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이 시국에 하나님이 백 명을 모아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할 일은 뭐냐면 거기 온 사람들을 하나님께 붙이는 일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소개하고 소개하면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붙게 돼 있어요. 우리가 막 붙이려고 열심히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 우리한테 하신 일을 정직하게 소개하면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가서 붙게 돼 있어요. 이거는 국룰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국룰. 하나님이 정해두신 규칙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소개해야 돼요. 여러분 목장 모임 하실 때도 똑같아요. 우리가 목장에서 뭘 나눔을 하더라도요, 내가 이번 주에 이걸 열심히 했더니 이런 일이 있었어 라는 말이 많이 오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번 주에 나한테 이런 일을 하셔가지고 있잖아, 내가 하나님한테 이렇게 감사했잖아, 이런 얘기가 넘치는 목장이 건강하게 성장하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가 넘치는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자랑하고 고백하고 나누는 것이 여러분 자랑, 자랑스러워지고 자연스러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게 지금 우리 이세네 부부도 있지만요, 여러분 결혼 전에 준비하셔야 되는 게 이런 거예요. 청년의 때 내 존재를 건드리고 준비하는 게 이런 거예요. 뭐냐면 무슨 일이 생겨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연습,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믿음을 갖는 연습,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는 연습이 된 사람과 살면 그 상대방은 무조건 선물 받는 겁니다. 그런 사람과 살면 행복하니까. 왜? 내 탓도 안 하고 남 탓도 안 할 거예요.
잘 안 되면은 나 때문이라고 파고들고 잘 되면 나 때문이라고 교만하지 않습니다. 되든 안 되든 하나님이 하신 걸 인정하면요, 그렇게 많이 힘들지도 않고 그렇게 막 교만할 정도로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감정의 기복이 줍니다. 감정만 기복이 주는 게 아니라 신앙의 기복도 줍니다. 그래서 여름방학에 수련회 갔다 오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가 학기 중인 예수님 돌아가시고 무덤 속에 잘 고이 모셔놨다가 방학 때 다시 문 열고 나오시라고 하고, 이 패턴을 집어넣게 돼 있습니다. 이 패턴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들 가운데 I 메시지가 줄어들고 God Sense, 하나님 중심의 문법이 늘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사실은 이번에 이 캠프라는 걸 준비하면서도요, 지금도 사실 어려움이 많아요. 지금도 아직까지도 해결 못한, 당장 금요일부터 캠프인데 아직도 해결 못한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다못해 지금 여러분 왔다 갔다 하는 차 운전을 누가 하냐도 아직 결정이 다 안 됐고요. 왜냐하면 갑자기 우리 교회 친구들 너무 많이 참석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저 정도면요 거의 한 교회 세 개 분량입니다. 저희 교회 오는 캠프들, 그 캠프 오는 교회들 사이즈 기준으로 하면 한 세 교회 분량이에요. 갑자기 중고등부 애들이나 육 학년 애들도 엄청 많이 간다 그래서 당장 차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막 차가 이미 모자르고요. 차는 구해도 운전할 사람이 또 없고 막 문제가 투성이에요. 근데 사실 제가 조금 옛날 같았으면, 캠프 이거 준비하던 초창기 막 이런 때 같았으면요, 굉장히 걱정하고 힘들어했을 거예요. 근데 너무 감사한 거는 계속 이 연습을 해놨더니 하나님이 이런 걸로 힘들게 하시지 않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진짜 마음의 걱정과 근심이 일도 없어요. 그냥 해결되겠지 뭐, 하나님이 하고 있을 거야 이미 라는 확신이 생겼어요. 제 자랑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이 하실 거야 라는 거 가지고 계속 연습했더니 생긴 거예요. 근데 생기고 나서는요, 이득 보는 건 하나님이 아니라 저예요. 왜? 성경에 나오는 걱정과 염려와 근심이 줄어드는 역사가 제 삶에 나타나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나 살기가 어려운 세상입니까? 지금 뭐 대학생들 방학했다고 신나죠? 예, 여러분 곧 있으면 고난이 다가옵니다. 여러분 학교라는 틀을 벗어나는 순간부터 사회는 지옥입니다. 학교가 제일 천국이었다는 걸 깨닫게 돼요. 근데 그 지옥 같은 사회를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하고 전파하고 소망하고 살아낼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그 세상 가운데 살면서 I 메시지, 내가 중심으로 내 중심의 말들을 하고 살고 내 중심으로 뭔가 해보겠다고 하고 살면 고난과 역경 가운데로 스스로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표현대로 자발적인 징벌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저기는 저기는 아픈 곳이야. 근데 내가 거길로 가고 있어요. 저기는 가시밭길이네 하고 내가 거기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스스로.
그런데 God Sense, 하나님 중심으로 말하고 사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가시밭길을 일부러 보내주지 않는 이상 거길로 가지 않아요. 하나님 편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 삶에는 걱정과 염려와 근심이 줄어드는 게 당연한 것이죠. 내 삶에 해결되지 않을 것만 같았던 문제들이 해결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그랬던 것처럼. 내 삶에 다시는 일어날 것 같지 않았던 내 삶에서 맺혀지는 선교의 열매들이 눈앞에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 그런, 여러분 그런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소망해요. I 메시지, 나 중심의 메시지를 내려놓고 하나님 중심의 문법으로 변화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눈 한번 감아보실까요? 우리 이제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그동안 나 중심으로 생각하고 나의 것으로만 여겨왔던 많은 것들, 이제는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의 생각으로, 하나님 중심의 문법으로 변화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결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 도와주셔서 I 메시지를 온전히 내려놓고 하나님 중심의 문법으로 온전히 변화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내 중심으로 붙잡아와 있던, 붙잡고 생각해왔던 수많은 것들 내려놓습니다. 나 중심으로 내가 뭐 해보겠다고 생각하고 애써왔던 것들을 과감히 내려놓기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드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청년들 I 메시지를 내려놓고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열매 맺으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 내 중심의 문법을 온전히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 하나님 원하시는 생명의 길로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시간 한 가지만 더 기도할까요? 기도하실 때 우리 돌아오는 캠프 셀베이션 위해서 기도합시다. 여러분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함께 일곱 교회가 하나님 예배합니다. 백여 명의 청년과 청소년들이 모여서 이 집회를 갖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하실 때 참여하는 모두에게 변화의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나 중심의 메시지에서 하나님 중심의 메시지로 변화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캠프를 위해서 또 참여하는 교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것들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이천이십이 년 여름 허락하신 이 캠프를 통하여서 하나님 많은 교회들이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전국 각처에서 보내주신 그 백여 명의 사람들, 적다면 적고 많다면 많은 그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채우시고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부족한 것과 어려운 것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일하시고 하나님 채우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걱정과 염려와 근심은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를 마음껏 부어주시옵소서. 나 중심의 사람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캠프와 또 우리의 삶을 놓고 기도합니다. 아이 메시지를 벗어나 하나님 중심의 문법으로 변화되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소개함을 통하여서 맺으실 선교적인 열매들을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준비하고 있는 모든 캠프 가운데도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